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크신 사랑과 능력, 은혜가 함께하는 복된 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사 장 일 절에 보면 예수님은 너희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은 항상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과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님을 믿고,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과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달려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신 예수님께서는 본문 십이 절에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참 놀라운 선포인 겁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행하신 것보다 더 놀라운, 더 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주님의 말씀은 단순한 과장이 아니었음을 사도행전을 통해서 분명하게 볼 수가 있지요. 오순절 이후에 제자들은 능력 있는 선포를 통해서 삼천 명, 오천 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돌아오게 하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말을 받은 사람은 침례를 받음에 이 날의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아멘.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침례를 받음에 이 날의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이 말씀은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베드로가 나가서 첫 설교를 했어요. 근데 그 첫 설교를 들은 사람들이 삼십칠 절에 보면은 우리가 어찌할꼬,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말을 해요. 그럴 때 삼십팔 절에서 베드로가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을 하지요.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앞다투어 회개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았어요. 그 수가 삼천이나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행전 사 장 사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아멘.
이 말씀은 사도 베드로가 제구 시 기도 시간, 그러니까 우리 시간으로 오후 세 시에 성전으로 기도하러 가다가 성전에 미문이라는 문이 있어요. 그 문 앞에서 구걸하던 걷지 못하는 사람, 그것도 태어나서 한 번도 일어나 걸어보지 못한 사람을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딱 잡아 일으켜서 걷고 뛰게 하는 놀라운 사건이 있어요. 근데 이 기적을 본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몰려들고 어찌어찌해서 베드로가 그들에게 설교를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그 기적을 보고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난 다음에 남자만 약 오천이나 예수를 믿고 침례를 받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참 엄청난 역사잖아요, 그죠? 엄청난 역사예요. 이것을 보면 베드로는 딱 두 번의 설교를 통해서 팔천 명이나 예수님의 복음을 믿게 했는데요. 그것도 남자만 팔천 명, 남녀노소를 다 합하면 아마도 약 이만 명 이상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 거예요. 근데 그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침례받는 모습 한번 상상해 보시겠습니까? 어마어마하죠. 우리가 옛날에 침례교 백 주년, 우리나라 선교 백 주년을 통해서 미사리 조정 경기장에서 침례를 받았어요. 근데 그때 이 인원이 안 됐거든요. 그런데도 그 미사리 조정 경기장 전체에서 침례받는 모습이요, 정말 여러분 장관이었습니다. 그런데 한 이만 명 정도가 침례받는 모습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물론 한꺼번에는 아니지만 한 번엔 한 번 한 육칠천 명이 한꺼번에 막 침례를 받고, 그 다음에는 한 만 명, 만 오천 명이 한꺼번에 막 침례를 받는 그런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어마어마한 장관이잖아요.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이런 놀라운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런 놀라운 일은 복음서를 아무리 뒤져봐도 예수님도 못하신 거예요. 예수님도 못하신 걸 베드로가 해낸다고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것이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보다 설교를 더 잘해서 그랬을까요? 아니지요. 베드로는 어부 출신이에요. 참 투박한 사람이에요. 단순한 사람이에요. 지식적으로도 뛰어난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 베드로의 설교를 들으면서 사람들이 놀라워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성령이 함께 하셔서, 성령이 함께 하셔서 성령님께서 베드로의 입을 통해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베드로가 한 게 아니에요. 베드로의 입을 통해서 성령이 역사하신 거죠. 이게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인 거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목사가 하는 게 아니에요. 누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성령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 성령의 역사하심의 도구로 나를 통해서 성령이 이렇게 역사하실 수 있도록 믿음으로 나를 내어드리고 그 믿음을 통해서 성령님이 역사하시도록 만들어드리기만 하면 성령님은 이렇게 놀랍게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이것은 엄밀하게 말하면 베드로의 역사가 아니라 성령의 역사였던 거지요. 예수님은 십이 절에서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후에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셔요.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신다? 즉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셔서 하나님 아버지께 가신다는 말씀인데, 이 말씀은 예수님이 성령으로 오셔서 우리를 도와주시겠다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육신으로 계실 때는 사람들이 누구를 봐요? 예수님을 보지 제자들을 안 보거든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제자들이 이렇게 쓰임받을 기회가 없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육신으로 계시면 예수님이 가시는 아주 그 일부 사람들에게만 혜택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육신이 올라가시고 영으로 내려오시면, 성령으로 내려오시면 그때부터는 시간과 공간 모든 것을 초월해서 모든 사람들과 함께 모든 시간에 역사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성령이 역사하시고 지구 반대편에서도 동일하게 성령이 역사하실 수 있는 거예요. 육체가 아닌 영으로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리고 육체로 계실 때는 아무래도 예수님이 하나님 아들이시지만 육체, 인간의 육체라는 한계를 가지고 계셨어요. 근데 예수님이 올라가시고 영으로 내려오시니까 이제는 그 육체의 한계가 없이 하나님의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통해서 마음껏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체로 계실 때보다 더 엄청난 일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나보다 더 큰 일도 한다. 내가 하는 일도 할 것이고 나보다 더 큰 일도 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해서 이루는, 예수님이 성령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성령님을 통해서 이루시는 역사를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은 육신이 아닌 영으로 다시 제자들을 도와 육신으로 계실 때보다 더 크고 놀라운 일을 제자들과 함께 이루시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을 다른 말로 성령행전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사도들이 한 일을 기록한 거지만 엄밀하게 말하면 누가라고 하는 제자가 본 사도들이 행한 성령의 역사, 그죠? 그런데 그 당시에 사도들이 베드로만 있고 바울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바나바도 또 나중에 따로 마가 데리고 선교를 가고, 그리고 뭐 도마는 아시아로 와서 일본으로 와서 우리나라까지 왔다 갔다 그러고, 예수님의 그 제자들이요 다 그렇게 역사하다가 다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다가 순교를 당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기록이 안 됐을 뿐이지 정말 모든 제자들을 통해서 또는 집사들을 통해서요 엄청난 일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 특별히 집사님들도 성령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잖아요. 그 대표적인 부분이 그 대표적인 부분이 스데반 집사님, 그죠? 빌립 집사님. 이런 분들 보면 뭐 사도 못지않아요. 지금도 보면 목회자 못지않은 평신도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거는요, 정말 믿기만 하면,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그 역사하시는 성령님께 나를 내어드리기만 하면 그 성령의 역사는 엄청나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뿐이 아니에요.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한다는 의미는 이런 것뿐만이 아니에요. 더 놀라운 일들이 있어요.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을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을 받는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을 통해서도 놀라운 표적과 기적이 일어났지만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이런 사람은 없었거든요. 그죠? 예수님이 어디 지나가신다고 할 때 사람들이 막 앞다투어 병자들을 데리고 나와가지고 거기에 쫙 뉘어놓고 예수님의 그림자라도 덮이면 나는 나았네, 이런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예수님 뒤에 와서 옷자락을 만진 사람은 있지만 예수님의 그림자 때문에 치유받은 사람은 없거든요. 근데 보십시오. 베드로는요, 베드로의 그림자만 비춰도 사람들이 나아요. 어떻게 보면 예수님보다 훨씬 더 강력한 치유와 축사의 능력을 보여준다고요. 왜 그렇다고요? 바로 성령께서 베드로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래서 베드로를 통해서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나타나니까 마치 이게 표면적으로 보면 베드로를 통해서 그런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분명히 인정해야 될 것은 베드로는 그렇게 쓰임을 받은 거예요. 특별히 베드로가 그렇게 쓰임 받을 수 있었던 이유, 베드로의 단순한 믿음. 베드로 같은 사람은요, 이렇게 저렇게 재지 않아요. 그냥 그러면 그렇고 아니면 아닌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그냥 믿으면 믿는 거예요. 믿으면 믿는 거예요. 그렇게 단순하고 직선적인 믿음이 베드로를 통해서 이런 놀라운 성령의 사람, 능력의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 굉장히 시사하는 점이 큰 거예요. 예수를 믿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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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를 많이 굴리는 게요, 그게 절대 좋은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 예수를 믿을 때는 단순해야 돼요. 세상에 나가서 일할 때는 어떨지 모르지만 예수님을 믿는 순간만큼은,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시간만큼은 단순해져야 돼요. 그냥 단순하게 믿어야 돼요. 그냥 아멘 하고 나가야 돼요. 그렇게 단순한 사람이 베드로처럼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성령께 쓰임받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치유에 있어서도 제자들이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행할 수 있었던 것이죠. 이 역시 우리에게 영으로 오신 예수님의 도움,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루어진 놀라운 치유와 능력의 기적들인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행하는 것은 단지 베드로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베드로에게 보였던 사람들의 반응이 사도 바울에게서도 그대로 나타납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일 절 십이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아멘. 바울은요, 한 수 더 떠요. 베드로는 그 자리를 지나가서 그림자라도 덮여야 되잖아요. 그런데 바울은 바울의 손수건, 일할 때 이렇게 땀 닦는 수건이에요. 바울은 천막 만드는 일을 했기 때문에 일하면서 이렇게 땀 닦은 거 있잖아요. 누군가 그거 갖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니까 나았고 그 수건 갖다가 귀신 들린 사람한테 얹으니까 귀신이 떠나간 거예요. 또 바울이 일할 때 입었던 앞치마만 가져다가 얹어도 병이 떠나가더라. 조용기 목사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면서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나는 치유 능력이 없습니다. 나에게는 치유 은사가 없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조용기 목사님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치유받았잖아요. 그래서 아니, 목사님이 기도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병이 고쳐졌는데 치유 은사가 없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랬더니 나는 믿음의 은사가 있다. 믿음의 은사. 그래서 믿음으로 고치는 거지. 내가 믿고 그 사람이 믿으니까, 내가 믿고 그 사람이 믿으니까 이게 치유를 받는 거지. 내가 은사 때문에 병 고치는 건 아니야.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거기에서 정말 은혜를 받은 적이 있거든요. 하, 믿음이 중요하구나. 정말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믿음이라는 것이 이만큼 중요하구나 라는 걸 생각을 해요. 그리고 베드로나 바울은 죽은 사람을 살리는 엄청난 기적을 베풀기도 해요. 사도행전 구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일 절에 보면 베드로가 다비다라고 하는 여제자를 살리는 장면이 나오고요. 사도행전 이십 장 구 절부터 십이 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의 설교를 듣다가 삼 층에서 떨어져 죽은 유두고라고 하는 청년을 살리는 장면이 나와요. 우리가 아, 죽었으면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도 이분들은 그 믿음을 놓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으로 기도해서 죽은 사람까지 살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런 놀라운 기적과 표적에 대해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반문할지도 몰라요. 그분들은 사도니까 그렇게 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우리는 사도가 아닌데 우리를 통해서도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사도행전의 기록들은 사도의 기록이 아니라 누구의 기록이라고요? 사도들과 함께 하신 성령의 기록이라는 거예요. 아멘. 사도행전은 사도들과 함께 하신 성령의 기록, 그 성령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통일하신 것이고 그때도 역사하셨고 지금까지 역사하셨고 지금도 역사하시고 앞으로도 역사하시는 성령님이신 거예요. 사람을 통해 일하셨다면 아, 그때 그 사람은 그랬으니까 라고 말하지만 기독교의 역사는 사람의 역사가 아니에요. 사람의 능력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능력이죠. 성령님의 능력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사람을 믿는 게 아니에요. 누구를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거지요. 예수님을 믿는 거지요. 그리고 우리에게 영으로 오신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의 영을 통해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직전에 말씀하시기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을 하셔요. 이 말씀은 뭐냐면 내가 승천했다가 너희에게 다시 와서 너희와 함께하면 그때부터 너희가 권능을 받게 되어지고 세상의 증인이 되어질 것이다. 할렐루야. 우리도 성령을 통해서 세상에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약속대로 성령으로 우리에게 다시 오셔서 주님의 제자들과 함께 육신으로 계실 때 제한되었던 권능과 능력을 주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마음껏 사용하고 계신 거예요. 또한 사도들은 우리와 다를 바 없는 평범한 사람들이에요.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는 엘리야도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다. 엘리야도 우리와 다를 게 없는 사람이다 라고 말했어요. 하물며 어부 출신인 사도 베드로, 교회를 핍박했던 사도 바울이 우리와 다른 사람이겠습니까?
엘리야도 예수님의 사도들도 우리와 다르지 않은 똑같은 평범한 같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들도 얼마든지 엘리야나 사도들과 같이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을 동일하게 행하는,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을 동일하게 행하는 사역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문제는 뭐예요? 문제는 믿음이다. 아멘. 문제는 믿음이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세요예요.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세요. 그래서 그 확고한 믿음이 내 안에 들어올 때 하나님의 역사는 내 것이 되어지는 것이죠. 사도들도 그들이 특별한 사람이어서 예수님보다 더 큰 능력을 행한 것이 아니었어요. 그들에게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고 그들에게 믿음을 통해 성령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들에게도 믿음이 있고 그 믿음을 통해 성령이 역사하시면 베드로와 같은 권능과 능력을, 바울과 같은 권능과 능력을 우리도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역사는 그때만 가능했던 게 아니에요. 성령의 역사는 예수님과 초대교회 이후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표적과 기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문제는 뭐다? 믿음이다. 문제는 믿음이다. 사도행전 삼 장 십육 절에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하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아멘. 무엇이? 예수의 이름을 믿음으로, 예수의 이름을 믿음으로 이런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서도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른다고 그랬어요. 어떤 사람들에게? 믿는 자들에게, 믿는 자들에게 표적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도 믿음으로 성령의 놀라운 표적과 기적을 이루는 믿음의 사람, 성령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예수님보다 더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여 치유되고 회복되는 놀라운 표적과 기적이 함께하는 복된 우리들이 되고, 오늘 이 밤에도 주님의 치유의 권능이 함께하는 복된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